사실 도훈과 애란에겐 말 못할 비밀이 있었습니다.
조현병이 의심이 됩니다.
바로 도훈이 조현병을 앓고 있던 것인데 언제나 큰 자랑거리였던 아들이 조현병이라는 병을 앓는다는 건 애란에게 크나큰 오점이었고 병으로 인해 생길 사건 사고들이 두려워 집착 수준으로 도훈의 약을 챙겨 아들이 병을 드러내지 못하도록 노력했죠.
자, 우선 집에서 보인 이상 증상도 그렇고 자해나 타해.
애란은 조현병 환자 모임에서 자신과 처지가 비슷한 경화를 만나게 되고, 하지만 경화가 애란의 아파트로 이사오게 되며 애란의 평화롭던 일상은 어긋나기 시작했죠.
오늘 이사 온 저 집, 저 집 아들 조현병이래. 그냥 곱게 미치는 정신병도 많은데 왜 하필 그런 거래.
결국 경화를 모른 채 하려 했지만
어, 언니, 아는 사람이었어요?